안녕하십니까. 세종대학교의 김선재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미래자동차 기술을 앞당길 수 있는 꼭 필요한 에너지 저장체를 어떤 걸 쓸 것인가 하는 주제에 대한 것입니다. 어, 본 사업에서 제안하는 세 가지 주제 중에서 지속가능한 지구에 대한 내용 중에 에너지 기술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에너지 기술에서는 에너지를 생산하고 수송하고 저장하고 활용하는 네 가지 기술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어, 소재 기술의 파괴적 혁신에 대한 혁신 연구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탄소 중립 문제도 자연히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연구 주제라고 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원천 소재라는 것은 기존 소재에서 기대하기 어려운 새로운 기능과 성능을 가지는 신소재를 얘기합니다. 기존 소재의 기능과 성능을 최고 수준으로 높이는 것을 우리는 점진적 혁신에 의한 연구 방법이라고 한다면, 원천 소재를 개발하려고 하면은 파괴적 혁신에 의한 연구 개발 방법을 도입을 해야 됩니다. 원천 소재가 확보가 되면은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부품과 제품 생산의 기반이 마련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래 사회를 위한 빠르고 편리한 친환경 이동수단 개발이 필수적입니다. 이 이동수단은 우리 사회의 급격한 변화를 야기할 수 있는 기술인데, 현재 사회에서는 왼쪽 그림과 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지상 운송, 수동제어, 화석연료 기반의 어, 이동수단으로 우리 주변에 널려 있습니다. 미래에는 생활권이 더욱더 확장되고 편의성이 확장되기 때문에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날아다니는 자동차가 현실화될 것입니다. 공중운송 기반, 자율주행 기반, 친환경 에너지 기반의 이동수단들이 어, 도입될 것으로 우리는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이 미래 자동차 핵심 기술에는 네 가지 기술을 저희가 정의할 수가 있는데, 어, 운송을, 공중운송을 담당하는 드론, 친환경 에너지의 대표적인 전기자동차, 안전주행을 위한 자율주행 자동차, 효율주행을 위한 인공지능 기술들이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핵심 기술들은 고성능 전자장비의 구동을 위해서는 안정한 전력 제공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이 안정한 전력 제공 능력은 고에너지 저장 능력을 어, 필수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 차세, 어, 고성능 차세대 전지 개발이 또한 필수적으로, 어, 서포트가 돼야 됩니다. 이 차세대 전지는 고에너지 밀도를 가져야 될 뿐만 아니고 현재 이 차 전지 액체 전해질이 가지고 있는 위험성, 폭발성 문제를 제거해야만 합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고성능의 장수명의, 어, 고신뢰성의 차세대 전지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현재 왼쪽 그림에 있는 것처럼 액체 전해질을 오른쪽 그림에 있는 것처럼 고체 전해질로 바꿔줘야 합니다. 고체 전해질로 바꾸게 되면 전체 전고체 전지가 됨으로 해서, 어, 사이즈를 줄일 수가 있고 또 에너지 밀도를 최대한 높일 수가 있습니다. 어, 현재 외국에서는 이 전고체 전지를 차량에 탑재하는 계획을 이천이십오 년 이후로 잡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아니라 그 이후로 잡고 있는 이유는 개발 난이도가 매우 높은 난제 기술이라는 의미입니다. 현재 이 기술들은 그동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점진적인 연구 방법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미국과 일본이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을 이용해서 양산 기술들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전고체 전지를 양산하는 기술에만 이천이십칠 년 이후로 잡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기술이 열세인 상태입니다. 어, 이 전고체 전지용 고체 전해질의 개발 필요성은, 어, 앞에서 잠깐 잠깐씩 언급했듯이 고에너지 밀도, 안정성, 높은 이온 전도도를 가져야만 합니다. 왼쪽에 액체 전해질을 이용하는 경우와 오른쪽에 고체 전해질을 이용하는 경우를 크게 비교해 보면은 전해질의 상온 이온 전도도를 높여야만 이 기술을 극복할 수, 이 난제를 극복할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온 전도도를 높이기만 하면은 기타 여러 가지 전고체 전지가 현재의 액체 전해질을 이용하는 이 차 전지보다 훨씬 더 안정하고 고에너지 밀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미래 자동차의 도입 시기를 앞당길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고체 전해질 경우를, 어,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고체 전해질은 유기와 무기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고, 무기에는 황화물계, 산화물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황화물계는 현재 가장 많이 연구가 되고 있지만, 어, 생산 과정에서 안전성이 굉장히 취약하고 사고가 일어났을 때 또한 인간한테 치명적인, 어, 물질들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 면에서도 전극과 전해질 계면에서 고저항층을 발생한다는 최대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화물계는, 어, 산화물 자체가 천도씨 이상의 높은 소결 온도를 필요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필요로 하고 있을 뿐만 아니고, 어, 이온 전도도 굉장히 낮습니다. 그리고 계면 접촉 저항이 또 문제가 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유기 전해질 같은 경우에는 현재 리튬이온 전도도가 상대적으로 무기보다 훨씬 더 낮습니다. 이 문제만 극복하면, 어, 유기 고체 전해질은 훨씬 더 빠르게, 어, 저희 상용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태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 고체 전해질 개발 기술의 난제라고 제가 말씀드린 리튬이온 이동도라는 거가 현재 기술을 점진적인 방법으로 연구에서는 달성할 수 없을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이 고체 전해질에 관련된 신물질 개발 전략이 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안전성이나 수명, 성능을 동시에 발현하는 고체 전해질 소재를 어, 획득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어려운 점은 재료공학이나 전기화학 또는 화학, 물리 이 각종 학문 분야의 연계 전략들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어, 최근에 materials genome 방법을 이용해서 소, 소재 설계 전략들을 많이 적용을 하고 있는데, 고성능의 후보 소재를 발굴하는 데는 굉장히 효과적인 그런 소재라, 어, 어, 설계 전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정성이나 수명, 성능을 동시에 담보하는 소재를 도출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리튬이온 전도 특성이 좋고 안정성이 우수하고 또 실험적으로 합성이 가능한 소재를 만족한다는 이 세 개의 필수 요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그런 원천 소재는 아직 개발되지 않았습니다. 이 원천 소재를 확보하기 위한 앞에서 말씀드린 파괴적 혁신의 연구가 필요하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관심을 가지고 있는 포인트는 뭐냐면, 이 왼쪽 그림은 실제 이차 전지, 액체 전해질을 사용하고 있는 이차 전지의 어, 음극 쪽의 단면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음극 쪽 표면에 보시면 에스이아이들이 충방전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형성이 됩니다. 이 필연적으로 형성이 되는 에스이아이는 이온의, 리튬이온의 패스를 증가시켜서 전지 출력을, 출력 저하를 가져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연구자들은 전극 표면을 코팅하거나 전해질을, 전해질에 새로운 첨가제를 집어넣어서 어, 이 문제를 해소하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렇지만 결과적으로는 초기 사이클 특성을 개선하는 데만 효과적이었고 에스이아이 근본적인 해결 방법 해결에는 어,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에스이아이라는 것에 어, 집중을 했습니다. 이 에스이아이는 전해질로, 액체 전해질로부터 이온 이동과 반응의 원인으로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생각하면 이게 해로운 물질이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전해질의 사천 정도 되는 그런 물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안한 아이디어는 에스이아이계 조성물을 고체 전해질로 전환하는 연구를 해보자 하는 것입니다. 실제 에스이아이는 이 왼쪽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불균질하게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전, 어, 불균질하게 형성이 되면서 이게 저항을 높이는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제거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물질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여러 가지 조건을 바꿨을 때 어떤 특정 샘플에서 이온 전도도를 향상시킬, 향상이, 이온 전도가 향상이 되었고 낮은 계면 저항이 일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까지는 이 에스이아이를 어, 전해질 소재로 개발하는 시도는 전혀 없습니다. 저희가 어, 이 오른쪽 그림의 오른쪽 이 conventional 에스이아이라고 표현되는 이 부분을 보시면 에스이아이는 대체로 이 전극 표면에서만 형성이 됩니다. 저희가 연구를 하면서 이 에스이아이가 전극 내부에까지 완벽하게, 어, 충진이 될 수 있도록 형성을 시켰습니다. 그 결과 이차 전지 장수명과 고성능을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을 크게 높일 수 있었고 또 기존의 에스이아이 형성에 대한 근원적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연구를 가-, 어, 연구 결과를 가지고 에스이아이를 실제 만들어 보고자 하는 여러 가지 시도를 해서 오른쪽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실리콘 산화물 음극재에다가 저희가 만든 에스이아이계 조성물로 고체 전해질을 사용해서 실제 전지 반응을 시켰을 때, 어, 그 결과입니다. 굉장히 우수한, 어, 이차 전지 결과물이 되었다고, 어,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재까지 에스이아이에 대해 보고된 걸 잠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에스이아이는 비정질입니다. 또는 quasi crystal, 어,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화학적으로는, 어, 무기, 무기물과 유기물이 복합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화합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조성과 구조에 따라서 이온 전도도가 굉장히 유동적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물질이다, 등, 물질이라는 것이 여태까지 보고된 결과입니다. 저희 팀은 이 결과를, 결과에 더불어서 에스이아이 조성과 구조를 제어할 수가 있고, 이게 제어가 가능하면 전기화학적 특성의 향상이 이루어진다. 특히나 리튬 이온 전도를 굉장히 높일 수 있다는 사실을 실험 결과적으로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에스이아이 물질을 가지고 소재 개발을 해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했고, 이 소재 개발을 위해서는 필수 정보가, 아, 삼 차원의 구조 정보하고 그 원자 단위의 화학 정보를 가져야 되면 물론이고, 또 리튬, 어, 이온 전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전도 기작을 알아야 되고, 또 에스이아이 물질을 독립적으로 형성할 수 있는 반응 조건들을 확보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필수 정보를 얻기 위해서 저희는 여기, 어, 표시된 것처럼 여섯 가지의 요소 기술을 설정하고 연구를 해야 되겠다라고, 어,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요소 기술이 확보가 되면은 에스이아이계 조성물계 고체 전해질 원천 소재를, 어, 확보할 수 있겠다라고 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최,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보이는 거는 황화물계, 어, 고체 전해질입니다. 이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을 뛰어넘을 수 있는 새로운 원천 소재 개발이 저희 사업의 목표라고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제기하는 에스이아이 조성물계를 가지고 있는 고체 전해질은 고안전성과 장수명, 고성능의 전고체 전지를 개발할 수 있는, 어, 원천 소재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 하이 임팩트의 우수한 논문들과 원천 소재 그리고 기술 이전을 할 수 있는 한 패키지의 원천 기술을 저희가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기초 과학적으로 준결정 소재의 화학, 화학 구조 분석 기술을 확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연구 방법론적으로 다양한 전고체 시스템에도 저희가 개발한 방법론을 그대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원천 기술을 유지할 수 있는 전략적인 그런 연구 방법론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사업을 통해서 인력 양성뿐만 아니고 저희는 어, 원천 소재라는 그 타겟을 위해서 삼극 특허를 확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구 개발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에스아이계 조성물의 리튬이온 전도 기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삼 차원 구조 분석을 통해서 상형성을 어떻게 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반응 제어가 가능한 에스아이계 조성물 어, 합성 시스템을 개발하고 이 시스템 하에서 합성 공정을 개발하는 게 저희 연구 내용입니다. 이 결과에 의해서 리튬이온 전도도가 십의 마이너스 이 지멘스 이상의 신물질을 하는 게 최종적인 저희 목표라고 하겠습니다. 이 신물질은 어, 고체 전해질을 사용하는, 어, 고체 전지, 전고체 전지에 사용하는 전해질로서, 어, 전해질로서 기존에, 어, 현재도 연구되고 있는 여러 가지 고체 전해질의, 어, 고체 전지의 고체 전해질의, 어, 개선 방안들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결과물이라고 하겠습니다. 본 사업을 위해서 저는 지난, 어, 삼십 년 동안 여러 가지 전지에 대한 소재를 합성하는 그런 연구들을 쭉 해오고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이온 전도성을 갖는 산화물질을 개발하고 또 오른쪽 그림에 있는 것처럼 현재 에스이아이의, 에스이아이의 조성물을 여러 가지 형성으로 바꾸는 연구들을 해왔습니다. 이 사업을 위해서는 우수한 연구진이 구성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사업을 위해서는 계산과학이 필요합니다. 계산과학을 통해서, 어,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물질 시스템을 결정을 하고 현재 만들어진 조성물을 가지고 pico 레벨의 화학 구조 분석을 통해서, 어, 에스아이 조성물을 합성하는 기술을 개발을 하고자 합니다. 현재 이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어, 여러 가지 기술들의 최종 결과물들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이러한 기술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 조성물, 조성물을 실제 고체 전해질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합성 공정을, 어, 개발하는, 어, 그룹 또한 포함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추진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 사업을 위해서, 어, 원자 레벨의 화학 구조 분석과 리튬이온 전도 기, 어, 기작을 규명을 해야만이, 어, 이 사업을 계속적으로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반응 제어가 가능한 에스아이 조성물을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이 결과에 의하면 원천 소재가 확보가 되고 그 확보에 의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추진 전략들을 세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연구 개발에 따른 파급 효과를 간단하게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기대 효과 중에서 저희가 새로운 고체 전해질을 확보하는 기술을 개발을 하는데 이 고체 기술을 개발하는 여러 과정 등을 통해서 현재 연구되고 있는 많은 고체 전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에 적용할 수 있는 원천 기술을 제공하는 기대 효과가 굉장히 큰 결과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고 어, 사전 질의에 대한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 이 연구의 원천성에 대한 얘기를 하셨습니다. 다음 질문도 거의 비슷한 얘기인데 연구의 원천성에 대한 연구를 하, 어, 질문하셨고, 그다음에 민간 기업과 국가연구소와의 경쟁에 대해서 어떤 차별적인 결과를 창출할 수 있겠느냐 하는 어, 질문을 하셨습니다. 이 본 사업은 제가 제안하고 있는 연구는 그동안에 아무도 제안을 하지 않았던 어, 불필요한 물질로부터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들에 대한 연구 제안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궁극적으로 가지고 있는 고안전성이나 장수명, 고성능의 전고체전지를 개발하는 어, 원스톱 연구 체계를 만들 수가 있고, 이거에 의해서 임팩트가 높은 저널을, 어, 높은 저널에 어, 논문들을 투고할 수 있으며, 가장 중요한 원천 소재 기술을 확보하고 이에 따른 기술 이전을 패키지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기초 연구에 대한 여러 가지 어, 기술을 확립할 수 있고, 세 번째로 어, 저희가 만들어가는 그 과정 중에 다양한 전고체전지 시스템의 고체전해질을 개발하는 방법론을 어, 적용 가능하도록 확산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과정들이 원천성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라고 생각하고, 이거는 민간 기업이나 국가연구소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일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연구의 추진 전략과 방법에서 민간의 대규모 투자가 수반, 수반될 때 어, 경쟁 우위를 차지할 가능성을 어떻게 보느냐 이 얘기입니다. 과학난제 어, 도전으로서. 앞에서는 말씀드렸지만 현재까지의 material genomes 방법, 지놈 방법으로 여러 가지 어, 소재들을 개발해 왔습니다. 그 소재들 개발을 해서 고성능의 물질들을 합성하는 연구들은 꾸준히 진행이 돼 있지만, 지금처럼 전고체전지가 가지고 있는 어려운 점, 어, 이온 전도도가 높아야 되고 안전해야 되고 합성이 가능해야 된다는 이런 물질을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기술은 사실은 어, 굉장한 시간이 필요한 그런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위해서 어, 에스아이의 조성물을, 에스아이 조성물을 이용해서 고체전을 원천을 확보하는 원천 기술 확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술들은 민간이 투자하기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시간이 좀 길게 걸릴 수 있고 민간들은 짧은 시간에 연구 결과를 낼 수 있는 걸 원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이 황화물계가 현재 굉장히 유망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파이낸셜 기사에서 이 황화물계 전해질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거에 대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저는 이건 단지 기사에 불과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무, 무기고체 전해질에서 황화물계는 생산하는데 환경의 문제를 크게, 어, 부하를 크게 줄 수 있는 물질입니다. 그리고 실제 고체 전지에서 전극과 전해질 사이에 고체, 어, 고저항층을 형성하기 때문에, 어, 고체 전지의 성능을 극대화할 수 없는 그런 물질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황화물계는 생산 자체의 환경적인 문제를 발생할 수 있고, 특히 차량 사고 시에 이 황화물계 소재가 공중에 노출되면 황화수소가 발생하고 이거는 인간에게 치명적인 그런 오염물질로 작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본 주제와 마찬가지로 지속가능한 지구를 위해서 새로운 대체재 개발이 필연적으로 요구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도 거의 똑같은 질문인데요. 어, 전고체 전지에 대한 거는 현재 미국과 일본이 앞서 있습니다. 이 전고체 전지 앞서 있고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열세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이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을 가지고 성능을 계속적으로 어, 연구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안전성에는 문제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파괴적 혁신에 의해서 새로운 대체 소재가 개발돼야만이 고체 전해질을 갖는 전고체 전지가 상용화될 것이다 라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고체 전해질 신물질 개발 전략 기술이 굉장히 절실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고체 전해질을 신물질로 개발하는 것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